한국생산기술연구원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. 개방형 실험실이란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이 보유하고 있는 시험장비 및 계측기기들을 이용하고자 희망하는 모든 기업들이 이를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방해 운영되고 있는 실험실이에요. 제주본부를 제외한 세 개 연구소 및 여섯 개 지역본부에서 총 마흔일곱 개 공용, 공정실험실을 운영하고 있어요. 여기서 공정실험실은 생산시설 장비 등의 특화 장비로 시제품 제작 지원하는 곳이며 총 열다섯 개 운영하고, 공용실험실은 공통측정 장비 중심으로 시험 분석, 평가 측정 지원을 하는 곳으로 총 서른두 개 운영 중이에요. 뿌리기술연구소는 다음과 같은 내용의 실험실이 있으며 총 열두 개가 있어요. 융합기술연구소는 일곱 개, 그리고 청정기술연구소는 네 개의 실험실이 있어요. 서남본부에서는 다섯 개, 동남본부에서는 여섯 개로 다음과 같은 내용의 실험실이 있어요. 마지막으로 대경본부에서 일곱 개, 강원본부 한 개, 울산본부 두 개, 전북본부 세 개의 지역본부에서 다음과 같은 실험실을 운영해요. 한국생산기술연구원 기업 지원의 모든 것, 애로기술 해결과 장비 지원, 인력 지원, 기술 이전 등 생기원의 다양한 지원 사업을 통해 혁신과 성장의 기회를 마련해보아요.